정신분석의 두 가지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하나는 무의식의 세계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정신분석을 우리가 정신분석으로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의식에 의해서만 우리가 인간이 행동하는 게 아니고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의식은 무의식이라는 넓은 영역에서 빙산의 일각처럼 일부가 드러나는 게 의식이라고 보는, 이게 첫 번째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psychological determinism이라고 하는 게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심리학에서도 자연과학에서와 마찬가지로 인과관계가 있다, 인과관계가 적용된다고 하는, 어떤 결과가 있으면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고 보는 부분이죠. 그 원인 자체가 꼭 하나일 수는 없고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어떤 결과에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중요한 원인들이 있어서 결과가 있게 된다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신분석을 과학으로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그리고 적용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만약에 모든 게 우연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이 우연의 세계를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도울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어떤 결과가 그게 우연이라고 한다면, 그렇지만 인과관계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원인을 파악함으로써 우리가 피하고 싶은 결과를 피하는 방식을 찾아낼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이 있죠. 그래서 정신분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선 무의식의 세계에 대한 인정과 그리고 인과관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건 얼마나 중요하냐면 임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인과관계에 대한 여러분들의 철저한 의식이 있어야 환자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거 하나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여기서는 어떤 원인에서 이분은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가, 이분이 꾼 꿈은 왜 이런 모습으로 드러났을까, 이분의 행동이나 또는 어떤 실수, 이런 것들도 이분의 무의식의 세계와 연계되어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가 좀 더 체계적으로 이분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이 인과관계에 대한 우리의 확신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노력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나기 어려운 거죠. 우리가 아무리 애쓴다고 해도 우연히 이런 결과가 왔다고 한다면 내가 애쓴들 소용이 없다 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hopeless한 상황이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임상적으로 어떤 사람을 도울 수 있다고 한다는 것, 이분의 심리 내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은 우연이 아니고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지배된다고 하는 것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조금 확신을 가지고 이분들을 도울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의 임상적인 태도하고 관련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원리, 무의식의 세계에 대한 인정, 그리고 심리학적 결정론, 결국 인과관계론이죠. 이 인과관계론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